페이스북 좋아요.
유튜브 구독.
아유, 김도혁 씨 안녕하세요.
뭐야?
혹시 바닥이 용암이다라는 게임 아시나요? 미국에서 막 유행했던 건데.
어디 올라가가지고?
그쵸 그쵸 그쵸. 그 이번에는 바닥이 얼음이다라는 게 있어요.
아이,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. 씨.
아니, 들어보세요. 바닥이 얼음이다라고 하면은 스케이트 타는 모션을 취해야 돼요.
어, 그걸 왜 해야 되는데?
아이, 그거 하면은 제가 이, 이 탐탐에서 제일 비싼 냅킨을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.
탐탐? 메이커 휴지를 줬네? 야, 이거 내가 필요한 거 어떻게 알았어? 야, 좋다.
한번 해보시겠어요?
아, 나 이런 오글거려서 못해.
아, 야, 도혁아, 바닥이 얼음이야.
아, 귀엽다.
아니, 김도혁 씨 안녕하세요.
아이씨, 그만해.
<laughs>
아이,
아니, 아까 전에 리액션이 너무 부족해서 한 번만 다시 해줄 수 있나요?
음. 그럼 요번에 뭐 줄 건데?
이번에 하면은 제가 이번에는 이 오대 꼬치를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.
야, 이거 내가 필요했었는데 어떻게 알았어? 마침에 이빨에 뭐가 껴가지고 이쑤시개를 필요했었는데.
야, 도혁아, 바닥이 얼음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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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워. 어.
야, 도혁아, 바닥이 얼음이야.
야! Let it go.
Let it go, let it go. I am one with the wind and sky.
야, 도혁아, 바닥이 얼음이야. 아니, 야, 뭐 하는 거야? 미친 새끼.
<laughs> 야, 바닥에 얼음이야. <laughs>
도리도리잼잼 도리도리 짝짝꿍.